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동네 분들도 어머니 아버님들도 그러시고 그 많이들 여쭤보는 게 있으세요. 그 사진관을 차리려면은 차려야겠다. 뭐 사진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게 필요 없다는 걸 아실 텐데, 이제 자녀분들께 아니면은 이제 사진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자녀분들께 차려 주려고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사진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여쭤보는 게 있는데, 뭐 사진관에서 일을 하려면 아니면 사진관을 차리려면 그 사진 관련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아니면 돈이 많이 드나요? 이런 질문을 받는데요. 사실 저는 사진 관련 자격증이 하나도 없어요. 대학생 때 그 이제 카메라 관련 자격증이 있는데, 그거는 사실 그 과를 다니는 친구들은 1학년 1학기만 다녀도 너무나 쉽게 딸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근데 저는 굳이 뭐 그게 필요한가 싶어서 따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이제 편집 쪽 포토샵이나 그때는 이제 학교에서 파이널 컷, 프리미어 이렇게 있었는데 프리미어 위주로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저는 편집 쪽을 아예 관심이 없었어요. 아예 관심이 없어서 아예 그런 편집 쪽 자격증도 따질 않았습니다. 그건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이제 먹고 살자고 웨딩 다니면서 포토샵을 다 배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자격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자격증이 없어도 사진관에서 일을 할 수 있고 사진관을 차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뭐 사진뿐만은 아니지만 사진 쪽이 좀 이렇게 진입 장벽이 낮아요. 특히나 야외 스냅 쪽은 진입 장벽이 엄청 낮습니다. 보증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매달 나가야 될 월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우리 엄마 아빠 집에 살면서 같이 살면서 네, 한번 해보지 뭐. 인스타로 광고하면 되니까 찍고 인스타하고 뭐 들어가는 돈은 교통비 정도거든요. 집에 다 컴퓨터 있는 거고. 그래서 야외 스냅 장벽이 정말 낮아서 야외 스냅이 뭐 하루에도 뭐 수십 개씩 생겼다가 뭐 다음날 수십 개씩 망하고 이런 게 야외 스냅인데, 사진도 똑같습니다. 사진관도 보증금과 이제 월세랑 이제 장비 정도만, 이제 조명이나 이런 거 있죠? 그게 그리고 집 컴퓨터 가져올 수 없으니까 이제 컴퓨터 맞추고 프린터기 사고 뭐 인테리어 그 정도 비용인 거지, 사진관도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그래서 자격증은 필요 없고요. 근데 자격증이 있으면 뭐가 좋냐 하면은, 저는 지금 제가 되게 어린 나이는 아니고 그냥 젊은 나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나중에 제가 트렌드를 따라갈 수 없는 나이가 됐을 때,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오시는 거의 할아버님들을 뵈면은 이렇게 문화센터, 구청 이런 데서 사진 강의를 들으세요. 무료로 하는 시니어들을 위한 강의를 들으시는데, 그런데 이제 내가 강사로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고 싶을 때, 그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자격증이 있으면 아무래도 좋겠죠. 아무래도 그런 때는 공무원 쪽이다 보니까 그런 보수적인 분위기는 자격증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누구를 알려줘야 될 때는 사실 이 사람이 필드에서 10년을 한 사람이 있고, 필드에서 5년, 6년, 7년 했지만 자격증이 있으면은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이제 뽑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를 이제 나이가 들어서 내가 트렌드를 따라가기 힘들 때, 사진 트렌드가 정말 해마다 바뀌잖아요. 그래서 트렌드를 따라가기 힘들 때 기초 지식을 남에게 이제 알려주는 일을 하고 싶을 때, 그때는 자격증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지금 준비하는 게 안 되면 저도 준비하는 것도 제가 준비하는 것도 자격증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 그걸 따고 시간이 될 때 저도 이쪽 자격증을 좀 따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제가 750만 원으로 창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위치를 지금 네이버에 사진관 12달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부천시에 위치한 사진관 하나가 나올 텐데, 제가 이제 운영하는 사진관이에요. 근데 위치 이제 네이버 지도로 이제 위치 보시면은 왜 그 정도의 금액밖에 안 들었는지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여기가 보증금이 500만 원이에요. 그래서 보증금을 제외하면은 안에 내부에 컴퓨터 모니터, 그리고 조명, 반사판, 기타 등등 잡다한 소품들 사가지고 250만 원 정도가 들었어요. 프린터기 이런 거 해가지고. 그래서 그 위치 보시면 여기가 왜 750만 원밖에 안 들었는지 알겠다 싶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사진관 창업에 돈이 많이 안 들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어떤 창업이던 간에 가장 큰 돈은 보증금입니다.
보증금이고 뭐 체인점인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비도 많이 들겠죠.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이제 주시거나 여쭤보시는 분들 중에 뭐 1,000만 원이 있는데 이런 위치에 사진관을 차릴 수 있을까요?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위치는 중요하지 않고 요새는 다 찾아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나이대들이 다 검색해서 골목골목 찾아오시잖아요. 그래서 뭐 광고가, 홍보가 내가 이제 SNS 관리하는 그게 중요하다라고 지나가듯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여기 괜찮을까요? 하고 저한테 사진을 보내오세요. 계약을 하려는 상가 사진을. 근데 터무니없이 층고가 낮아요. 저희도 층고가 되게 낮은 편인데 저희가 3m 80인가 할 거거든요. 층고가 3m 거의 4m 20인가? 그 정도 할 텐데 거기는 저희 층고보다 훨씬 낮더라고요. 그러면은 정말 한계가 많습니다. 한계가 많고 그 안을 또 이제 제가 이제 6평짜리에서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6평, 거기는 한 4평 정도 되더라고요. 4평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층고 낮고 4평은 빈 공간일 때는 괜찮아 보일지라도 내가 작업할 테이블을 놓고 삼각대를 펼치고 뭐 조명을 뭐 저처럼 천장에 달고 뭐 세우는 건 하나만 하고 그렇게 하셔도 반사판 두고 뒤에 배경지 깔 거 두고 배경지 보관하는 거 두고 뭐 저처럼 뭐 벽에 거울을 부착해가지고 메이크업 공간을 정말 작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 테이블만, 작업 테이블만 놔도 엄청 좁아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750만 원이라고 금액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동네고 시장 바로 옆이고 젊은 애들이 안 다녀요. 이 거리를. 시장도 활성화되지 않았고 그래서 요 정도 너비에 요 정도 크기에 되게 저렴하게 구할 수 있던 거였고요. 저한테 1,000만 원인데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런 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런 분들은 저는 이제 저보다 더 잘 영업 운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창업을 할 준비는 안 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주변에 요즘에는 권리금을 사실 못 받죠. 못 받는 시기인데 뭐 보증금은 있을 거 아니에요. 주변에 보증금만, 내가 차리려는 그 상권의 보증금만 알아봐도 절대 그 비용으로 차릴 수가 없다는 거를 아실 텐데 왜 저한테 이렇게 조건을 보내주시거든요. 뭐 주변에 학교가 뭐 있었으면 좋겠고 큰 마트가 있었으면 좋겠고 막 이런 거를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1,000만 원으로는 뭐 택도 없습니다. 택도 없어요.
자격증은 많이 여쭤보시는 거를 너무 기초적인 거를 많이 여쭤보셔서 여쭤보시는 거를 좀 말씀드렸고요. 자격증은 필요 없지만 내가 미래에 누구를 알려주고 이런 일을 하고 싶으시다면 자격증은 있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격증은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더 낫습니다. 여러모로. 그리고 제가 얼마에 창업했다 이 말에 혹하셔가지고 이 시기에 직장 그만두지 마시고 제발 직장은 다닐 수 있을 만큼 힘들어도 꾸역꾸역 다니셔야 돼요. 지금 이 시기에는 특히나 더 다니셔야 되고요. 직장 열심히 다니시고 금액에 맞춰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금액에 맞춰서 창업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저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750만 원이 있어서 이 금액에 맞춰서 창업을 한 게 아니에요. 제가 1,000만 원이 있어서 750만 원짜리 창업을 한 것도 아니고 저는 자본이 좀 있었고 코로나 시기에 창업을 했기 때문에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거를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여기에 창업을 한 거고, 여기에 창업한 만큼 내가 어떤 식으로 광고를 하고 어떤 컨셉을 가지고 나가야겠다. 여기에 창업한 이유와 목표가 저는 좀 분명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제가 그 앞에 750만 원 창업만 붙이면은 너무 많은 연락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의 책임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금액만 보고 창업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기에 창업을 한 이유가, 여기 가게를 이제 차린 이유가 이 동네가 첫 번째 항아리 상권이에요. 항아리 상권. 항아리 상권은 이제 가게를 차리려고 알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항아리 상권은 이렇게 모여 있어요. 이 안에서 모든 거를 해결하려고 해서 이 동네 안에서 어디 이제 많이 나가지 않고. 그래서 첫 번째 항아리 상권이었고, 사진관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운영이 잘 되고 있지 않았고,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사진이 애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동네를 쭉 보니까 그 사진관을 좀 몇 번 가보고 하니까 젊은 친구들이 오는 경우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를 알아볼 때 제가 이제 부동산에 사진관 하려고요 하면은 이 동네에 그래 사진관이 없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고, 그래서 아, 저 사진관의 존재를 모르시는구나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느꼈고, 실제로 저 사진관은 17년이 됐습니다. 17년.
이제 그런 게 있었고, 그래서 저는 항아리 상권에 맞은편 사진관은 젊은 애들이 안 가기 때문에 내가 젊은 애들을 잡아야겠다, 이제 어린 친구들을 잡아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그 친구들을 잡으려면은 그 친구들은 그러면은 강서 쪽이나 홍대 아니면 부천역, 중상동 쪽으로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발목을 내가 잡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실제로도 이제 많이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을 잡으면 보통은 그 친구들을 잡으면은 보통 이제 민증 찍을 때 이제 아이들이 검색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여학생 한 명한테 잘해주면 그 여학생 한 명이 친구들을 우르르 데려옵니다. 그렇게 친구들을 데려오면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민증을 찍죠. 고등학교 2학년한테 소문이 나면 그 친구들의 동생들이 있어요. 동생들이 옵니다. 그리고 어머니들이 알게 되시고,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소문을 내려고 그걸 하나 잡았어요. 실제로도 그렇게 자리를 잡았고요. 그리고 뭐 동네다 보니까 당연히 블로그도 그 누구도 점령하고 있잖아요. 블로그 그 인기 순위, 뭐 블로그 첫 번째 페이지에 뭐 그런 거 있죠. 그래서 그거를 다 저희 걸로 도배를 했죠. 요 근처 동네 다 부천역, 중동, 상동 이렇게 번화가 말고 여기가 오정동인데 옆에 원종동, 도당동, 여월동, 내동 이런 데 이제 블로그를 검색했을 때 키워드라 그러잖아요. 도당동 사진관, 여월동 사진관 이런 거. 그걸 했을 때 다 저희 사진관이 뜨도록 이제 블로그 작업을 다 해놨었어요. 요거는 돈 주고 안 했고 저 스스로 했습니다. 동네에다 차리면서 돈 주고 하시는 분들 안 계실 거예요. 그거는 정말 돈 낭비예요, 돈 낭비. 스스로 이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를 말씀드렸다시피 한 2주 동안 계속 돌아다녔어요. 낮에 돌아다니고 아침 일찍 돌아다니고 이제 초저녁에 돌아다니고 저녁에 돌아다니고 2주 동안 돌아다녔는데 주변에 학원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 거리를 어떤 연령층이 돌아다니는지, 옆에 시장은 얼마나 활성화가 됐는지, 뒤에 주택가나 이런 데 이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 거를 좀 확인을 해가지고 이제 차린 겁니다. 그래서 절대 돈에 맞춰서 차리지 마시고 이런 주변 환경을 좀 보시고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여기에 단점들, 여기 사람이 잘 안 다니니까 저도 그런 단점을 내가 보완할 수 있다는 확신이 딱 들 때 창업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최소한 1년치는 까먹을 돈을 갖고 시작을 하세요. 저는 3년 까먹을 돈을 갖고 시작했는데 1년치 까먹을 돈은 월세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월세, 관리비, 적금 다 해지하고 차리실 분들은 적금은 안 들겠지만 저는 적금까지 드는 돈으로 계산을 했어요. 그리고 적금, 내 생활비, 핸드폰비 이런 거, 교통비 요런 거 다 합쳐서 1년치 까먹을 돈을 갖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다 보면은 조금이라도 와도 나 한 달에 100만 원은 벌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실제적으로 한 달에 100만 원은 벌겠죠. 근데 이게 직장에서 따박따박 200이면 200, 300이면 300, 400, 500 이렇게 받다가 한 달에 100이 들어오는 순간 그때는 괜찮아요. 아, 첫 달이니까. 두 번째 달 괜찮아요. 조금 오를 거거든요. 근데 세 번째 달, 네 번째 달 그렇게 오르는 게 미미하면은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laughs> 마음이 조급해져서 이제 마음의 여유는 아시죠? 통장에서 온다는 거. 그래서 1년치 까먹을 돈을 갖고 계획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격증 없어도 되고 진입장벽도 낮지만 쉽게 도전을 할 분야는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사진 쪽이 잘 되는 곳은 당연히 잘 돼요. 당연히 잘 되는데 일단 저는 그렇게 잘 되는 데가 아니니까 막 매달 몇 천만 원씩 버는 데가 아니니까 사진 이제 저처럼 이렇게 좀 소상공인 있죠? 영세 자영업자? 네, 소상공인들은 이렇게 지금 경기가 많이 어렵다는 거를 너무나 느끼고 있고, 다들 제가 전화를 다 돌려봤을 때 사진관뿐만 아니라 다 다른 분야 쪽도 전화를 다 돌려서 안부 인사를 드렸을 때 다른 거 길로 가야 되나 그렇게 고민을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실 수 있을 때 잘 다니시고요. 막 금액에 홀라당해서 쉽게 창업을 해야겠다. 너무 긍정적인 면들만 보시고, 저는 운이 좋게 풀린 케이스라서 긍정적인 면을 계속 말씀을 드린 거였어요. 그래서 근데 안 그런 경우도 더 많기 때문에 우리 누가 코인으로 몇 억 벌었다 해서 모두가 번 건 아니잖아요. 어쩌다 한 명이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은 코인으로 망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긍정적인 것만 보지 마시고 회사를 다니실 수 있을 때 최대한 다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